이천이십 년 어느 날 소주는 차 안에서 잠복 근무를 하고 있다. 연예인 김모 씨를 찍어오라는 부장의 특명이 있었기 때문이다. 때마침 김모 씨가 소주 앞에 나타나는데, 이때 소주는 재빨리 카메라를 들고 사진을 찍으려고 한다.
뭐고? 와, 안 켜지는데 이거. 의하면 좋노 이거. 와, 나 미치겠네 이거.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우리에겐 이 충전기가 있다. 이거 하나면 어디서든 충전이 가능하다고. 바로 이 보조 배터리를 연결을 해서 충전을 시킬 수가 있단 말이지.
빠밤. 와우. 언제나 어디서나 충전이 가능하죠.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소주입니다. 오늘은 소니 미러리스 카메라의 충전기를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바로 요 제품입니다. 미러리스 카메라를 구입을 하면은 이렇게 한 개만 충전을 할 수 있는 충전기가 제공이 되죠. 제가 사용하고 있는 캐논 원디엑스 계열이라든가 니콘 디파이브의 계열은 기본적으로 두 개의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는 충전기가 제공이 됩니다. 디에스엘알보다 배터리 소모가 더 큰 미러리스를 사용하면서 이렇게 한 번에 한 개만 충전할 수 있는 충전기를 사용하는 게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배터리도 엄청 빨리 닳는데 말이죠. 그래서 구매하게 된 게 바로 이 제품입니다. 일단 이 제품을 만든 회사는 아이에스디티라는 회사고요. NP2 모델입니다. 엔피투가 모델인 것 같네요. 제품을 이렇게 살펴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중국어로 써 있어 가지고 무슨 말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뭐 구십 분이면은 충전이 가능하다 뭐 이런 뜻인 것 같아요. 두 개의 배터리가 동시에 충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원디나 디파이브에도 제공이 되지 않거든요. 원디나 디파이브에도 슬롯은 두 개가 있지만 한 번에 한 개만 충전이 되는데, 이 제품은 한 번에 두 개의 건전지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것으로 보이네요. 저는 이 제품을 인터넷에서 약 삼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어요. 단돈 삼만 원. 캐논이나 니콘에서 제공을 하는 듀얼 충전기 같은 경우 정품이 뭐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이렇게 하거든요. 그에 비해서 엄청 싼 가격이죠. 물론 그 충전기들은 calibration이라는 기능을 지원을 해서 배터리를 오랫동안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기능이 있는데, 얘는 그런 기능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얘가 또 오히려 좋은 기능도 있어요. 바로 이 두 개의, 두 개의 배터리가 동시에 충전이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배터리의 상태를 엘시디로 실시간으로 볼 수 있다는 점, 충전량을 퍼센트 단위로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배터리의 수명 뭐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다고 해요. 뭐 일단 써봐야 알겠지만 가격 대비 굉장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디 가서 삼만 원에 이런 충전기를 구하겠습니까? 이 정품 충전기도 제가 알기로 한 더 비쌀걸요 이게. 음, 그럴 거야 아마. 그러면 바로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안 열려. 자, 박스를 열어봤습니다. 이상한 보호 필름이 있는데 아마 여기다 이렇게 붙이는 것 같죠? 본체에다 이렇게 붙이는 보호 필름인 것 같고 이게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 스티커가 들어있습니다. ISDT, 아마 충전기를 만든 회사를 홍보하는 스티커인 것 같죠? 무슨 매뉴얼도 들어있네요. 뭐 매뉴얼은 잘 보진 않지만 중국산 제품을 구매하다 보면은 뭐 매뉴얼도 없는 근본 없는 제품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런 것과 비교했을 때 이렇게 튼실한 매뉴얼이 있는 걸 보면은 나름 믿음이 가는 것 같습니다. 언어는 뭐 일본어, 중국어, 영어 뭐 이렇게 지원을 하는 것 같네요. 그리고 본체, 본체와 안에 이렇게 케이블이 같이 들어있는데 유에스비 C 타입 케이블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보조 배터리를 전원 케이블로 꽂았는데 전원은 일단 잘 들어오네요. 일단 충전기 본체는 굉장히 작은 사이즈입니다. 제 손바닥, 제 손바닥과 비슷한 사이즈인 걸로 보이고요. 무게도 굉장히 가볍습니다. 그리고 입력 단자는 유에스비 C 타입을 지원을 하고요. 그리고 큐씨 삼 점 영도 지원을 한다고 하네요. 그럼 한번 충전도 잘 되는지 한번 건전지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넣으면 되는 건가? 오, 충전이 되고 있다.
제조사에서 밝힌 주요 사항을 보면 과전류 보호, 과용량 보호, 배터리 비정상적인 검출, 과충전 보호, 과열 보호, 내부 저항 이상, 과방전, 배터리 수리의 감지 등등이 지원이 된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충전 중에 혹시라도 배터리나 충전기에 이상이 생긴다면 자동으로 이상을 감지하고 충전을 멈춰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안심하고 사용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사진 기자들이 사용하는 카메라는 배터리 용량이 워낙에 크기 때문에 배터리 일 회 충전으로 약 오천 장의 사진 촬영이 가능해서 촬영을 하다가 배터리가 나가는 일은 거의 없긴 한데, 근데 이 소니 미러리스 카메라의 경우는 배터리가 빨리 닳잖아요. 그래서 배터리 관리가 중요한 카메라인데 이 충전기로 보조 배터리를 이용해서 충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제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제품에 대한 점수를 별 다섯 개 중에 네 개 반을 주고 싶어요. 딱 하나 아쉬운 게 있다면 calibration 기능이 없다는 건데, 뭐 그거야 사실 뭐 없어도 문제되는 건 아니니까요. 이 정도면 굉장히 괜찮은 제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럼 오늘도 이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
사용하다가 뒤늦게 문제점을 하나 발견을 했는데, 이 제품이 충전기를 가리는 건지 아니면 제가 산 이 제품의 뽑기 운이 문제였던 건지 모르겠는데, 삼성 정품 급속 충전기를 이용해서 충전을 하면 이렇게 무한 부팅이 되는 오류가 계속 뜨더라고요. 혹시 충전기가 문제인가 싶어가지고 집에 있는 다른 삼성 충전기로 충전을 시도를 했는데 같은 증상이 나타나가지고 판매자에 문의를 했더니 전액 환불을 해주겠다고 해가지고 전액 환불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다른 충전기로 하면은 또 이상 없이 충전이 잘 되네요. 그래서 그냥 사용을 하고 있는데, 어, 이거는 아마 확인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제가 산 이 제품만 문제인지 아니면 이 제품이 충전기를 가려서 삼성 정품 충전기와는 궁합이 안 맞는 것인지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